네, 안녕하세요. 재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왜 영상을 켰냐면 이번 명절에 제가 계속 근무 폰 영상을 찍었잖아요.
오늘 저녁
물론 어제가 아니라
교촌극장.
연휴 마지막 날 것도 찍었는데 그날 막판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개 쌍욕을 뭐였냐면 콜이 들어와서 픽업을 갔어요. 가까운 거리라 좀 일찍 도착했죠. 사람이 없길래 사람 몇 명 있었는데 자기들이 안 불렀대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거부를 하고 문자를 보내더라고요. 지금 가고 있다고. 기다렸죠. 내가 좀 빨리 도착했으니까 몇백 미터밖에 안 됐었거든요, 픽업 거리가. 그래가지고 그래, 내가 빨리 왔으니까 한 1, 2분 정도는 기다려야지. 한 2, 3분 기다렸어요. 안 와. 또 전화를 했어요. 그때는 받더라고. 뭐 이래저래 말하다가 뭐 남부대 쪽 아니냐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제 폰에는 남부대 뭐 찍혀 있는 게 아니라 주소가 찍혀 있었어요. 뭐 산월로였나? 많이 못 본 도로 주소기도 하고 남부대인지는 모르겠고 산월로 뭐 몇 번 길 여기다 그랬더니 이제 지그들끼리 취해가지고 횡설수설 하는 거예요. 네가 불렀네, 내가 안 불렀네 막 횡설수설 하다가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다시 전화했더니 또 안 받아. 거부해버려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죠. 산월로 몇 번 길이면 어딘가 하고 봤더니 남부대 앞이더라고요.
저기 혹시 2학년 3반 교실에 여기로 들어가셔서
그냥 문자를 보냈어요. 아, 남부대 앞에가 맞다.
3층으로 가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전화를 했더니 또 거부해버려요. 또 전화했더니 또 거부해버려요. 와, 열이 열이 진짜 뚜껑이 열려버리더라고 진짜. 택시 초창기에 한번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목적 픽업지에 도착을 했는데 사람은 없고 전화해도 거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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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10번 했는데 계속 거부해버리더라고요. 그건 이제 차단해버린 거거든요. 얘도 그래버리네. 와. 그러다 좀 이따 취소해버리고.
지금 생각해도 열받네. 지금까지 일하면서 손님한테 욕한 게 아파트 안에 픽업 왔는데 밖에 있다고 술 처먹고 횡설수설하는 거,
뭐 어릴 때 치던 통기타는
그냥 딴 택시 불러서 가세요. 그게 님이 뽕이다 그러더라고. 꺼져 이 개새끼야 하고 끊어버렸거든. 그게 처음 욕한 거였고,
이럴 줄 알았으면 폐지 뺄걸.
이번에는 말로 욕하진 않고 문자로 씨발년아 찍어 찍어 보냈어요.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말으라고. 콱 찢어 죽여본다고. 너무 열이 받았어요. 새벽 3시 넘어가지고, 또 광산구에서 아이고 이거 하고 퇴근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픽업지에 도착했는데 오고 있다 해놓고 오지도 않고, 전화했더니 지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횡설수설 하다가 끊어버리고, 전화해도 거부해버리고, 그러다가 취소해버리고. 이게 진짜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짓거리거든. 또 목소리 들어보면 또 알잖아요. 또 전대였고, 인자 20대 초반 새파란 애들이에요. 진짜 제가 일찍 결혼했으면 딸뻘이에요, 딸뻘. 그런 애들한테 내가 뭐라 해서 뭐 할까요? 근데 그딴 식으로 행동해버리니까 뚜껑이 열려버리더라고.
다음 주까지 인원수 못 채우면 폐부라잖아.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그래서 그날 영상은 원래 올리려고 했어요. 진짜 리얼하게 개 쌍욕한 거 같이.
아지트로 썼다던데. 해고되면 그 새끼도 치명적일 거 아니야.
근데 괜히 그런 거 올려서 뭐 하나 싶기도 하고, 또 마지막 날 영상은
수학을 따로 갔나? 하도 왜 하나?
그전 명절이나 연휴나 그때랑 별로 다를 게 없어요.
시키고. 뭐 어때? 까라면 까는 거지.
그래서 그날 영상은 안 올리기로 했고요.
아님 정체가 뭐래냐 대체?
지금 한 5개 올렸나?
헛소리나 해대고.
길죠.
아무래도 가출 청소년인가 싶.
보이는 건 폰 화면밖에 없고 답답하기도 하고.
친다고 했다며? 좀 드러나 보지.
고프로를 하나 사서 좀 풍경이라도 보여드릴까?
아유, 퍽이나.
근데 고프로를 사도 설치할 만한 장소가 애매할 것 같아서 아직 고민하는 중이거든요.
근데 방송.
핸드폰을 하나 더 사자니 지금 제 컴퓨터가 폰에서 컴퓨터로 옮기는, 쉽게 옮기는 그게 잘 안 돼요. 별의 별짓거리를 다 해봤는데 컴퓨터 잘 아는 형한테도 한번 봐주라 하고 삼성에도 전화해서 물어보고 별의 별짓거리 다 하고 이것저것 깔아봐도 안 돼. 그래서 한 2시간짜리 옮기려면 두세 시간, 서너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휴대폰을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참 궁금하면 버스 정류장 가보시던가.
산다면 고프로를 하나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즘에 싼 거 많더라고요. 좀 질리죠? 폰 화면만 구경하는 것도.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는 같이 운행하는 기분으로 봤다고, 잘 봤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참 고맙죠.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영상인데 그렇게 끝까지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일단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영상 켠 이유가 있으니까 그걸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제 첫 명절이잖아요. 첫 명절이고 거기다 연휴까지 있어서 꽤, 꽤 길었죠.
왜 가져오라고 했을까?
이번 명절을 일해보고 나서 느낀 점, 물론 지방 기준입니다. 서울 경기 쪽 말고요. 서울 경기 쪽은 좀 조건이 다르니까 명절에도 또 조건이 다르고 일하면서도 돈을 버는 조건도 다르니까 지방 기준으로 봤을 때 확실히 손님은 많아요. 이게 손님이 많아진 건지 아니면 택시분들이 많이들 쉬어서 일이 많게 느껴지는 건지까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일은 많아요. 택시가 적기 때문에 진짜 명절 그 3일, 4일 그 정도는 계속 미리배차콜이 막 들어올 정도로 바빴어요. 그리고 평소에는 블루 호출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거든요. 광주 같은 경우는. 근데 그날은 블루 호출하는 사람도 되게 많았어요. 택시가 안 잡히니까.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아마 카카오 돈 많이 벌었을 거예요. 그 콜비만 해도 어마어마하거든. 아마 제가 태웠던 손님 중에도 최하 5명에서 10명은 블루 호출을 했으니까 저 한 명한테만.
더러운 새끼들 많이 처먹어라. 하여튼 손님은 아주 많아요. 물론 매출도 안 쉬고 열심히 하면 평일보다는, 평소보다는, 평일이 아니라 평소보다는 한 5만원 정도 더 벌더라고요. 지방 기준은. 대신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왜냐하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댓글에도 다른 분들도 그랬다 하더라고요. 단타가 너무 많아가지고, 와, 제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11시간 근무하면서 45건을 했는데 32건이 3. 몇 킬로 이하. 와, 분명히 장타도 있을 거고 시계 외에도 있을 건데 그건 도대체 누가 받아서 한 거야? 저는 이번 명절에 시계 외 구경도 못했어요. 뺏긴 것도 아니고 구경 자체를 못했어요. 어쩌면 이제 골라잡기 잘하시는 분들이 좋은 거 가져가고 시계 외 가져가고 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어차피 그분들 능력이니까.
알바야. 정말 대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골라잡기 하시면 평소에 콜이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콜이 잘 안 뜹니다.
됐지? 쟤 뭐야?
저희가 아무리 카카오를 욕하고 뭐 해도 카카오 없이는 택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식당 오리기 좀 아까운 비주얼이네. 좀 전에
물론 지금도 카카오 안 쓰고
지나던데. 여학생?
뭐 길빵이라든가 줄빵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플랫폼만 이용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쉽지 않으실 거예요. 뭐 대단한 경력자 아니고서는 카카오 없이는 지금은 영업이 힘들거든요.
넌 음악을 모를 거라고 생각한 내가 부끄러워.
일단 한잔하고.
함께 밴드 공연 보지 않을래? 세경이가.
점장님, 저 오늘 알바 못합니다. 얘가 대신할 거예요, 얘가.
근데 콜을 많이 받으려면 일반이든 가맹이든 비가맹이든 수락률을 max를 찍으셔야 돼요. 저는 이제 3달 됐지만 처음 시작할 때부터 max를 찍었어요. 수락률 max를. 그러니까 지금도 뭐 길빵 같은 거 해도 한 1, 2분 있다가 다시 또 콜 잘 들어오고, 어느 동네를 가도 잘 들어오고, 물론 가맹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가맹인데 100% 수락률을 유지하기 때문에.
가맹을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가맹 싫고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솔직히 다들 인정하잖아요. 그런 일이 일어나기 힘들다는 거. 빨라야 5년, 10년일 것이고. 하여튼 콜로 해서 택시 영업을 하실 분들은 수락률 신경 쓰셔야 되고, 콜 멈춤으로 인한 거부라든가 취소라든가 이거 최대한으로 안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평점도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손님들한테 비굴할 필요는 없고요. 기본적인 서비스 마인드로 기본적인 서비스를 해주시고, 또 이제 성격이 또 그런 서비스 쪽에 좀 잘 적응되시는 분은 또 친절하게 아니면 뭐 대화로 또 친근하게 다가갈 수도 있고, 전에도 한 번씩 말씀드렸던 뭐 캐리어 여자분들 거 캐리어 트렁크에 실어주고 내려준다든지, 아니면 사소한 말 한마디로도 친절함을 느끼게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여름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틀어놓고, 아, 혹시 에어컨 추우시면 말씀해 주세요, 뭐 이런 신경 써주는 거 한마디도 손님들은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자체가 이 사람이 나를 신경 써주는구나, 아 고맙네, 이걸 느끼는 거야 그 사람들도. 그러니까 작은 한마디에도 이 사람이 친절하다, 나를 신경 써준다, 그런 걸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지금 얘기가 갑자기 벗어났지만 다시 얘기로 돌아가서, 일단 명절에는 손님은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고 진짜 쉬지 않고 일해야 될 정도로 많아요.
너무 늦었지? 초대권. 그 초대권을 내가 너무
근데 문제는 단타가 너무 많다는 거, 그리고 그걸 따라가다 보면 힘들어 죽겠다는 거.
벌써 끝난 거야?
어떻게 알고 왔어?
네가 초대권 보내줬잖아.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전에 영상에도 있고 했던 말이지만,
축제 잠깐 초대해줘서 고맙다, 세경아.
서울 경기 쪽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서울 경기 쪽은 뭐 명절에 일하면 뭐 기름값 얼마만 내고
초대한 적 없어. 쓰니?
무슨 소리야?
다 본인 수입이 된다는 말인데, 그게 그 3일, 명절 3일을 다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자세히 기억이 안 나서 듣긴 했는데,
초대권이랑
그런 시스템이면 솔직히 일할 맛 나죠.
다시는 내 앞에 안 나타나겠다고 약속했지.
저도 참 즐겁게 일했을 거예요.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고 했지.
근데 그것도 아닌데다가
그게 아니라 벌써부터 일이 꼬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
단타는 쏟아지지, 매출은 올라가긴 하지만 별로 한 20% 정도?
그냥 여자애가 환심이나 사고 싶은 거잖아.
평소에 했던 거에 20% 정도 상승을 한 거죠. 20%면 되게 많아 보이지만 30만원 하던 거 36만원 하던 거예요. 별로 많지 않아요.
또 뵙네요. 별로 반가워 보이진 않지만 저쪽 분은 누구? 밴드 첫사랑 기억 조작단의 기타리스트.
그러니까 그런 명절이라든지 공휴일이라든지 일했을 때 기사들에게 좀 혜택이 있어야
너네 둘
잘하자.
기사들도 기분 좋게 열심히 일을 하죠. 그게 근데 아마도 서울 경기 쪽에만 적용이 되고 있을 거예요.
세경이한테 밴드라는 친구들이 있는지 몰랐네요. 그러면 뭐 같이 잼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나 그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마.
모든 빨간 날에 다 적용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저기 혹시 기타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저희 광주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하루도 없으니까.
싱글곡 준비할래요? 시작하시면 저희가 맞출게요. 노란샤스의 사랑.
그래서 힘이 많이 빠지고 힘들었다고 느끼고 있어요.
잼이 뭔데? 나 딸기잼밖에 몰라.
오늘 회사 어르신 한 분 만났는데 본인은 명절에는 그냥 다 쉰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가정이 있고 애들이 있고 하면 쉬시는 게 좋죠. 저도 이번 명절을 일하고 나서 느낀 게 뭐냐면, 내가 가정이 있고 뭐 친척들의 왕래가 많이 있고 명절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뭐 사위라든지 며느리라든지 손주라든지 이런 애들이 이제 많이 오는 그런 집안이라면 솔직히 쉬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냥 2, 3일 일 안 하면 돼요. 그 일 한다고 뭐 수백만 원 버는 것도 아니고. 첫 명절을 해보고 나서 느낀 게 그거예요. 차라리 챙겨야 될 가족이 있으면 쉬어버려라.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몇 명 안 되는 택시 기사들 사이에 껴서 단타 쳐내고 개고생하느니 내가 챙겨야 될 가족이 있다면 명절은 쉬시는 게 차라리 더 나을 것 같아요. 일하면 짜증만 나고 힘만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보상도 얼마 좋지도 않고, 평소에 1, 20% 더 버는 게 뭔 보상이야. 한 50%는 더 벌어줘야 그게 보상이지. 안 그래요?
이게 제 택시 초보가 처음으로 명절에 일해보고 난 후기입니다.
좋아한다고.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그
챙길 가족이 있으면 그냥 쉬셔라.
네가 윤동진 대신
챙길 가족이 없고 나는 돈을 조금이라도 덜 벌고 싶다면
그래. 그거 너 아직도 할 생각이
일하시는 것도 괜찮고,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야, 몇 번을 말해. 해야만 돼. 최세경 때문에?
챙길 가족이 있어도 하루 이틀 정도는 일하시는 것도 괜찮죠.
그리고 내 마지막 청춘을 위해서
워낙 벌이가 잘 되니까.
난 고등학교 졸업하면
근데 가족이 먼저다.
무조건 돈 벌 거야.
<laughs> 저도 가족이 있고 가정이 있었다면, 가족은 있어요.
이래서 돈 모으면 할머니 한식당 내가
아버지 계시고 누나 있는데,
그 말인즉슨 고등학교 시절은 학창 시절이고 나는 아주 아주 반짝이는
저도 제 가정이 있었다면 그냥 쉬었을 거예요. 놀러를 가든 친척들이랑 왕래를 하든 쉬었을 건데, 지금은 이제 아버지 한 분만 광주에 계시고, 친척들 왕래도 지금 다 경기도에 있어서 없고, 할머니 돌아가시고 난 뒤로 딱히 할 일도 없고 해서 그냥 다 일한 거죠.
밴드든
이번 연휴 중에 하루는 원래 쉬는 날이었고 하루는 제가 연차를 내고 그래도 아버지랑 집에 하루 있으려고 쉬었던 거.
그 형 좀 어쩌다
큰 사고가 있었어. 아빠 고등학교 2학년 때.
하여튼 제 생각은 그래요. 일하는 것보단 가족과 있는 게 낫고, 특별히 할 일 없으신 분들은 나와서 사람 날라주세요.
윤동수.
그래도 이렇게 명절 때는 취소 거의 없습니다. 쟤들도 알거든. 택시 잡기 힘든 거.
아빠가 말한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어.
이제 명절 지나니까 이 쓰레기들이 슬슬 올라오더라고요. 하루에 몇 개씩. 진짜. 아, 저 쓰레기들 어떻게 하지? 죽여버릴 수도 없고 진짜. 택시 참 일도 힘들고 돈벌이도 그렇게 많이 안 되고 대우도 못 받고 인식도 안 좋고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참 힘든 직업인데, 와, 진짜 택시 계속 하시는 분들 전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진짜로.
그게 바로 내가
이제 3개월 했지만
너 덕분에 나 세경이한테 완전
일주일에도 몇 번씩 택시 때려칠까 때려칠까 이 생각을 하거든요.
과연 내가 떠나서 질 생각.
진짜 몇 년 몇십 년 하신 분들 존경합니다. 진짜.
열심히 하지 말고
어떻게 그걸 다 참고 지금까지 일하셨어요?
아빠를 찾아서 두 사람을 미리 만나게 해줘야 돼.
방금 뭐라 그랬냐?
물론 저는 이제 홀몸이다 보니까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가정에 있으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그분들도 다 그 그지 같은 꼴을 보고 참아내고 계속 하신 거잖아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가지 보장을 하나로 지켜주는 암보험.
아,
암보험인데 심장질환, 치매 관련 질환까지 그야말로 제일 큰 장점 아닐까요?
하여튼 초보 택시기사의 명절 후기는 이렇게 남겼고요.
전 40세에서 80세까지
너무 반복돼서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했던 것 같아서 죄송한데, 그건 편집할 때 자르든가 지든가 할 수도 있고요.
처리까지 알고 있어서 더 화제가 되는 것 같아요. 실제 고객분들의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장인과
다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모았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이 바닥이다. <laughs> 바닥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올라갈 길밖에 없습니다.
치매 관련 질환 노후가 든든해요.
그럼 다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요. 이번 명절 연휴 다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암,
그러면 물러갈게요.
질환, 치매 관련 질환 네 가지를 따로따로 가입하지 않고.
뿅.